오늘 수업은 이제 초보자분들도 하실 수 있는 바게트를 만들어 보실 건데요. 계량된 반죽으로 이용한 바게트와 그 다음에 조금 더 수분율이 있어서 살짝은 다루기 어렵지만 그래도 비슷한 수준이에요.
확실히 얘는 더 잘 흡수하는 거예요.
계량된 반죽과 플리시 반죽으로 바게트를 만들어 보실 거예요. 이제 난이도는 사실은 바게트 자체가 중이나 상 정도 되는데 이 반죽들은 초보자분들도 얼마든지 바게트를 만들어 보실 수 있게 된 반죽이라서 아마 쉽게 오늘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확실히 푸르나니까 얘가 더 잘 까야 되고 더 잘
그리고 이제 어제 일반 식빵과 식재료가 들어간 식빵을 만들었는데 조금 더 변화를 주어서 탕종이 들어간 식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브리즈를 하는 이유는 1차 지연을 하면 힘이 세져요. 왜냐면 1차 발효가 힘을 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1차 발효는 힘을 주는 거고 2차 발효는 맛과 풍미를 주는 거예요.
2차 발효는 어떤 빵이든지 그냥 네.
그렇죠. 무조건 들어가야죠. 반죽통에 그냥 바로 담아서 또 2차 발효가 들어가죠.
아, 그래서
지금 들어가 있는 게 지금 400에 800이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laughs> 남들 다 이해했는데 나만 이해 못하고 있어.
계란을 이렇게 한 손으로 까는 거예요.
껍질 들어가요.
아니 나 내가 하면 껍질 들어갈까봐. 이걸 섞을 필요는 없는 거죠.
네.
드셔.
소금 설탕은요?
저쪽에
이스트 넣으셨어요? 이스트 안 넣은 것 같은데?
안 넣었어요.
이스트까지 넣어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저 수업 가게에서 수업하고 있어요.
지금은 뭐 넣으신 거예요?
빵 수업.
우유랑 계란이요.
네, 그럼요.
이게 확 불 게 아니라 우유랑 이렇게 섞어가면서 구웠어야 되네.
250g 작은 바게트 만들 거예요. 항상 하실 때 정사각형이나 약간의 직사각형 정도가 제일 좋아요. 이렇게 한 번에 딱 뜯어서 해주셔야지 이렇게 접어지면 여기 또 힘이 가해져요. 하셔서 얘는 이제 바게트 모양이 길쭉하잖아요. 예비 성형도 길쭉하게 할 거예요. 얘도 이렇게 평평하게 만들어주셔서 가운데로 많이 몰리지 않게, 얘를 이렇게 하고 그냥 이렇게 해버리면은 여기 힘이 너무 많이 몰리잖아요. 그래서 항상 끝을 살짝씩 당겨줘서 거의 평평하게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살짝 당겨서 모아주시는 거예요. 가운데로. 해서 이 상태에서 이 부분 보이시죠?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렇게 살짝 말아주시면 약간 타원형 모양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상태로 살짝만 둥글리기를 해주세요. 안으로 넣어주시면 이렇게 타원형 모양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그냥 손으로 이렇게 집으시면 모양이 흐트러지니까 항상 스크래퍼로 해서 올려주세요.
지금 어떠세요?
더 무른 반죽일 거예요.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laughs> 힘도 너무 많이 들어가고,
살짝.
네.
그런 것 같아요.
그죠?
예.
재밌으세요?
재밌어요.
너무 납작하게 하지 마세요.
재밌는데 힘들어요. <laughs> 하고 나서 한 3번 이상 터치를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안 만지는 게 좋아요.
예.
지금 보시면은 요게 끝에가 요렇게 모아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그 모양 그대로 갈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모아주시고 모아주시고 이렇게 다시 또 끝에도 뾰족하게 받아지게
선생님 되게 쉽게 하시는데, 그쵸?
해서 다시 한번 잡아주세요. 이게 일자가 되도록, 이렇게 일자가 되도록 잡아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손을 대서 접어서 닫고 접어서 닫고. 이게 손에 만약에 자꾸 붙는다 반죽이, 그러면은 덧가루 손에 이렇게 묻혀주세요. 해서 닫고. 자, 이렇게 하면 다 닫아졌죠. 그다음에 덧가루가 잘 없어야 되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밀어서 살살살살, 저 힘 안 주고 있어요. 그냥 지가 혼자 굴러가게 거의 얹어줬어요. 그래서 끝에만 살짝 뾰족하게 해서 길이를 요 길이 맞춰주시면 되는 거예요. 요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안 될 때 손으로 눌러 당겨서.
얘는 좀 세니까 요 정도. 한번 두께 느껴보세요. 너무 펴졌다.
아, 손으로.
요 정도, 요 정도 두께면 느끼셔야 돼요.
아. 오늘 성형을 좀 많이 하네요, 오늘.
것 같아요.
둘 다 어렵긴 한데
모양 자체가.
아, 그러네.
바게트가 훨씬 재밌어요.
식빵.
식빵이 그래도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우와, 쫀쫀해가지고. 너 쫀득이니? 아우, 다 난 들러붙고 난리 났다, 지금 이거.
엄청 빠르신 것 같은데?
아니, 지금 마음이 급해서 그래요.
아, 그래요?
다른 분들이 빨리 끝내놓으면 왠지 저를 쳐다보고 있는 것 같잖아요.
아유. 아.
아시죠? 저는 일도 생각 안 하는 거, 지금.
네, 다른 생각 안 하시죠?
크루아상 수업할 때 손반죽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안 하려고요. <laughs> 근데 지금 힘이 세서 발효 시간 저는 1시간 딱 본 거고 지금 1시간 좀 넘었어요.
네.
근데 지금 40분밖에 안 봤어요. 근데 지금 거의 발효가 다 됐다고 보시면 돼요.
다 비슷한 상태로 지금 된 거네요.
근데 왜 같은 바게트
네.
그래서 지금 이음매가 위에 있잖아요.
네. 네.
조금 난이도가 높아요. 여기 내려갈 때 이음매가 밑으로 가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얘를 뒤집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올려서 살짝.
그렇죠.
툭 치고 그 다음에 얘를 다시 여기다 올린 후
그렇죠.
그리고 얘를 내려놔.
네 개인데 뒤집어서.
아이. 이렇게.
그렇죠. 펴서 코를 뜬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여기서 시작해서 동일한 힘이 들어가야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동일한 힘이 들어가야 되니까 이렇게 코를 뜨는 거예요. 이렇게 굽혀서 이렇게 한번 보세요. 맞아요. 몸이 같이, 그렇죠. 같이.
요거 되는 것도
요거 꾹꾹 이렇게. 저 먼저 들어갈게요.
가신다는 말인 줄 알았어요.
팀장님 거 오세요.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네.
뭔가 큰일 난 느낌이 들어.
팀장님 이제 빵 나올 건데 기대되지 않으세요?
네, 기대돼요.
그거 주세요.
요거 두 개요.
통화. 그래도 뭐.
누가 질 것 같아 이미 가운데 있는 애. 왜냐면 내가 한참 쳐서 냈거든 살짝. 아니 왜냐면 저기 하나 오진이라는 또 있거든.
저는 진짜 너무 재밌어요. 배울 게 너무 많고 궁금한 게 원래부터 많고요. 그리고 많이 알고 싶어요. 대답이 무슨 질문에도 다 나오니까 <laughs> 진짜 아무거나 물어보고 있어요, 진짜.
아,
네.
포장해서 파고 싶어요. 내 자식이 아니에요.
팀장님 거 후가.
아, 이렇게 직각으로 해버리는구나. 네.
네.
이렇게 나왔죠 가운데.
잘못 한 거겠죠?
제 거 잘했죠?
네.
<laughs> 의외의 결과물이 나왔어.
뭉쳐 있어요.
아,
네. 그리고 이제 이런 거는 여기 뭉쳐 있는 거는 짓이기신 거예요.
네. 음, 이렇게 뭉쳐 있다.
성형 이렇게. 여기가 뭉쳐 있잖아요. 이런 데가 바로 성형해요.
네네네.
그냥 이것도 안 해요. 이렇게 삼절 접기도 아니고 그냥 접고 접어서 끝. 두 번만. 우린 세 번 했잖아요. 접고 접어서 닫아버려요. 그러면 기공 그냥 되게 막 불규칙하게 크게 막 나와요.
정말 정말 이렇게 보면 닭다리 같아요.
충분히 지금 마음에 들어요. <laughs> 그렇게만 딱 보면 닭다리 같아. 믹서에다가 그냥
아니, 아니요.
좀 더 올리셔야 돼. 너무했다.
예, 여기 같이 어떻게 해야
같이.
실험 정신이잖아요.
되지?
실험 정신. 어떻게 되나 몰라서.
왜 포크를 놓으시지?
한번 해볼까요?
아.
네, 포크도. 돌판이 더 잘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그랬어요.
여기.
식빵 단과자 할 때 이거 추천하신단 말이에요. 색이 훨씬 고르게 예쁘게 잘 나더라고요.
배.
네.
배.
너무너무 즐거웠는데 뭘 했나 싶을 정도로 <laughs> 지금 머릿속이 긴장을 많이 해가지고 아무튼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고 너무너무 재미있게 했던 것 같습니다.
사이로.
아무래도 저는 뭐 빵을 배워서 제가 뭐 빵집을 창업을 하거나 그럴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다만 빵 기계를 파는 사람으로서 제가 빵에 대해서 보다 많이 알면 저한테 장비 문의를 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더 그게 어느 정도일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어느 정도 빵을 배웠다라는 것 자체가 장비를 권해드리는 데 있어서 저희가 설계해드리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될 것 같은 생각도 들었고, 전에서부터 빵을 한번 꼭 한번 배워보고 싶다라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 빵을 이렇게 해보니까 절대 쉬운 게 아니고 장비가 얼마만큼 또 중요한지, 또 장비를 어떻게 사용해야 되고 얼마만큼 레시피대로 정확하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잘 배웠고, 오늘 이렇게 저희가 좀 배우고 있는 이런 부분들이나 앞으로 이제 저희가 배워야 되는 부분들을 좀 잘 저희가 정리를 해서 지금보다 조금 더 나은 설계라든지 장비를 추천해드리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많이 좋습니다.
어쨌든 저희가 그 일반 분들처럼 길게 이렇게 가져갈 수 없고 지금 속성으로 배우고 있는데, 선생님께서 너무 이제 이걸 잘 꾸며주셔서 비록 짧은 시간에 속성으로 배우지만 정말 깊이 있게 많이 배운 것 같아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수업을 하면서 뭐 어떤 기대를 한다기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이론적으로 너무 모르는 상태에서 수업을 듣다 보니까 다음 주에 또 수업이 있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에 수업할 내용에 대해서 이론적으로 좀 공부를 하고 실습에 들어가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때마다 조금씩 다른데요. 이제 제가 만들어 놓은 정규 클래스는 이제 커리큘럼이 그대로 있는데 그걸 보시고 들어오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얘가 아마 당기는 역할을 하는 거죠. 네, 얘가 딱 멈추게 하고 눌려주는 역할을. 그러니까 우리가 터미널을 잡아서 어디 돌려갖고 이렇게 꾹 눌렀잖아.
아니면은 이제 팀을 짜서 오시는 분들은 제가 거기에 맞춰서 커리큘럼을 짜요.
그 역할을 얘는 눕혀서 이렇게 하는 거네.
그리고 커리큘럼으로 있는 정규 클래스라고 하더라도 그때 어떤 분들이 오셨냐에 따라서 제가 그때그때 조금씩 커리큘럼은 바뀌어서 수업을 하게 됩니다.
드러나잖아요.
저희 인스타 DM으로 문의해 주시거나 아니면 인스타에 보시면은 블로그가 있어요. 거기나 아니면은 저희 전화번호로 나와 있거든요. 인스타에 모두. 그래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개인으로 문의 주시면 돼요. 요일과 시간 같은 경우는 1대1 수업일 경우에 이제 맞춰서 해드리는 거고요. 이제 정해져 있는 정규 수업이나 원데이 수업 같은 경우는 정해져 있는 시간과 요일이 있기 때문에 그 스케줄 보시고 신청해 주시면 돼요.